안녕하세요. 넷플릭스 드라마 애마사와 줄거리 요약해드릴게요. 주애가 처음 브이아이피 연회장에 들어서는 순간 겉은 화려하지만 속은 썩어있는 영화계의 민낯이 드러납니다. 술잔 부딪히며 팔팔 올림픽 성공을 외치는 그들의 웃음 뒤에는 성상납과 권력의 추악한 거래가 숨겨져 있었죠. 고위층 인사는 주애에게 잠자리를 요구하지만 그녀가 거절하자 불쾌해합니다. 그 순간 정희란이 이 친구 그냥 두면 훌륭한 배우가 될 거다라며 후배를 감싸주죠. 겉으론 차갑지만 속으론 따뜻한 선배미가 느껴진 장면이었습니다. 이후 정희란은 구중호를 찾아가 신인까지 이런 자리에 불러내냐며 분노를 터뜨립니다. 곧 문화공보부에서 촬영 재개 허가 문서가 도착하는데 사실은 정희란이 직접 힘을 써서 받아온 결과였습니다. 그녀 덕분에 무너질 뻔한 영화가 다시 살아난 거죠. 하지만 구중호는 이 나라는 까라면 까야 하는 곳이라며 팔십 년대 억압적인 현실을 그대로 보여줍니다. 주애는 그런 희란을 찾아가 감사 인사를 전하고 배우로서 성공하고 싶다는 간절한 마음을 토로합니다. 가난과 가족사까지 고백하며 눈물을 흘리는 장면은 그녀가 단순히 야망만 쫓는 게 아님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충격적인 반전, 연애 자리에서 받은 돈을 민주와 언론기자 양석원에게 모두 맡기며 더럽게 번 돈이니 깨끗하게 써달라는 대사. 주애의 양심과 순수함이 그대로 드러났죠. 한편 애마의 첫사랑 윤호 이야기가 본격적으로 전개됩니다. 사다리를 타고 내려와 불타는 사랑을 나누는 과장된 장면들. 그리고 이를 훔쳐보며 욕망을 느끼는 에리카, 이어서 윤호를 채찍으로 응징하는 파격적인 장면까지. 권력, 사랑, 복수가 얽힌 삼각구도가 강렬하게 펼쳐집니다. 원래 시나리오에서는 첫사랑 윤호가 주애를 범하고 여주가 좋아한다는 자극적 설정이 있었지만 정희란은 곽 감독에게 방향을 바꾸자고 제안합니다. 결국 여성들의 우정과 연대를 강조하는 내용으로 수정되며 드라마 전개에 큰 전환점이 마련됩니다. 그 와중에 기석 부장은 평화시장 옷가게에서 백만 원을 뜯어내려 하지만 그나는 이를 이백만 원으로 불려 꿀꺽합니다. 권력자뿐 아니라 주변 인물들의 탐욕까지 적나라하게 드러난 장면이었죠. 미나는 브이아이피 연회에 불리지 않았다며 서운해하고 술에 취해 방황합니다. 구중호가 다른 연회를 권하지만 그녀의 불안과 질투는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갑니다. 배우들의 화려한 겉모습 뒤 욕망과 질투에 흔들리는 민낯이 그대로 드러납니다. 반면 주애는 연기를 인정받으며 처음으로 정희란에게 칭찬을 듣습니다. 선배님이 뭐 하나 잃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며 양 기자의 명함을 건네는 장면은 두 사람 사이에 끈끈한 유대감을 보여줬습니다. 하지만 구중호는 계약 조건을 내세우며 한 작품만 더하면 헤어져 주겠다라고 말하고 이에 분노한 정희란은 트로피를 던지며 맞섭니다. 죽일 듯 싸우는 두 사람의 모습으로 사화는 긴장감 넘치게 막을 내리죠. 마지막은 천구백팔십이 년 새해, 변화의 바람이 불지만 여전히 어두운 현실. 여배우들의 생존기는 계속됩니다.